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조선일보의 김윤덕 문화부장은 여성입니다. 평상시에 저는 그의 칼럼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아마도 많은 애독자를 거느리고 있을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그 맛깔나는 글솜씨, 마치 전라남도의 바닷가 어촌 마을에 있는 식당에서 해산물 백반을 먹는 것 같은 기분, 그 다채롭고 향기나며 그 영양가 있는 빼어난 글솜씨, 그리고 풍자와 해학, 문제의 본질을 찔러대는 촌철살인의 어떤 시각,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은 애독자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김윤덕 문화부장이 어제 아침 칼럼에서 역대급 독설을 쏟아냈습니다. 잡놈들의 세상, 잡놈들의 전성시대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제목까지 달았습니다. 주제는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가 국민이 상식적으로 도저히 금배지를 달아줄 수 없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됐다. 아, 이제 그래서 잡놈들의 세상, 잡놈들의 놀이터가 열리게 됐다. 음, 이런 시각입니다. 대표적으로 그 저질 팟캐스트, 성을 상품화하는 아, 이런 방송에 오랫동안 출연을 했던 김남국 변호사가 국회의원이 된 것을 신랄하게 비판을 했죠. 여성의 시각에서. 그런데 역시 다른 사람들도 또 이어갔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개탄에 맞지 않는, 그리고 여러 차례 사 일오 총선 결과를 분석하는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이래서 일부 국민이 싫다라고 한 대상들, 불법 자금으로 징역형을 살았던 홍삼 트리오의 김대중 대통령 막내 아들 김홍걸, 그 다음에 울산 이 시장선거 개입 공작 사건의 주역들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 이런 사람들, 그리고 조국의 아들에게 인턴 허위 증명서를 발급을 해줬던 최강욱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그리고 선거 직전에 터진 제이의 김용민 막말 저품격 팟캐스트 사건의 김남국, 대표적으로 꼽는 이 다섯 사람들이 어떻게 예, 정말이지 문명사회라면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느냐. 완전히 사회 자체가 품격이 수준이 하향 평준화됐다라고 제가 일부 국민이 싫다라고 해서 개탄을 했던 그 내용과 김윤덕 문화부장이 완전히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똑같은 소재 똑같은 주제로 역대급 독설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결론 부분에 제가 옆에 브리핑 차트에 올려놓은 대로 이천십오 년 대표적인 좌파 경제학자 우석훈, 우석훈은 저 열린민주당, 저 더불어민주당의 싱크탱크인 열린민주정책원이라고 있죠. 양정철이가 원장을 맡았던 민주정책연구원, 그 연구원의 부소장을 지낼 정도로 이 민주당과 유착한 좌파 경제학자입니다. 그가 이천십오 년에 에세이집을 냈었죠. 잡놈들의 전성시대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이천십오 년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집권 삼 년차, 그리고 최순실 사건이 터지기 바로 일 년 전, 그때의 박근혜 정권과 대한민국 사회를 비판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왜곡된 시각을 보였느냐. 박근혜 정권이 금융이라든가 언론, 이런 사회의 각 분야의 어떤 조직과 지역 조직들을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다. 그래서 건전한 어떤 문제의 공론화가 불가능하다. 반면, 반면 이 민주당 세력은 계파 싸움에 몰두하고 있고, 그리고 갈등만을 분출하고 있다. 그래서 일부 혐오죄라는 비판까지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의 미래통합당 상황과 문재인 좌파 정권의 상황을 백팔십 도 바꿔치기 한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당시로 따져서 이 년 후에 대통령 선거 때 좌파가 정권을 탈환하려면 자기나 또는 이 좌파 세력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다룬 그런 책이었습니다. 좌파들의 전성시대. 그 책에 나온 한 귀절을 인용을 해서 김윤덕 문화부장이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옆에 올려놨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만개한 잡놈들의 전성시대를 맞았다. 국가가 많은 것을 틀어쥐고 금융과 방송을 완벽하게 장악해 고전적인 공론장은 제 기능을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 그리고 그 국가는 잡놈들의 놀이터가 되었다. 이제 어쩔 것이냐. 이 나라를, 우리의 삶을.
시청자 여러분, 김윤덕 부장은 김남국 사건을 집중적으로 비판하면서 특히 김남국을 옹호한 세력에 관해서 질타하고 있습니다. 우선 김남국이 출연한 방송이 어떤 방송이냐? 오백 원만 내고 들어가는 팟캐스트 쓰리 연고전이라는 것인데, 이 성적 농담과 욕설이 난무하는 연애 상담이라고 대놓고 자랑하는 방송이다. 출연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가슴이 머리만 하다 한해 남미 계열 백인이 탄력이 좋다. 결혼 전 백 명은 따먹고 가야 된다. 빨아라 라는 등의 말들을 쏟아냈다. 그리고 낄낄댄 사람들도 나름의 명사들이다. 와이티엔에서 시사 프로를 진행하고 유시민의 단, 랄릴레오의 단골로 출연하고 온갖 방송에서 여당 대변자로 나오는 오피니언 리더들이다. 자, 이 김남국을 옹호한 세력을 비판을 했습니다. 지상파 방송부터 김어준의 다스베이다까지 누비는 양지열 변호사, 이 좌파 출연자죠. 에 대해서 그는 김남국은 진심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너무 고지식해서 주변을 답답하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다. 김남국은 진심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이거는 저 조국에 대해서 조국은 정직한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좌파 조정래 소설가의 말과 비슷한 얘기입니다. 자, 양지열 변호사가 고지식했다라고 칭찬한 김남국 씨가 그렇다면 왜, 왜 공자왈 맹자왈 찾는 사람은 정치를 삼가라 라고 경고한 저질 방송에 스무 번 또 넘게 나왔느냐라고 비판했습니다. 케이비에스도 질타했습니다. 이 케이비에스의 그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신문 방송 이런 비평 프로그램이죠. 거기에 출연한, 아, 임지, 임자운 변호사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김남국과 엔번방 사건을 엮어서 민주당 전체를 공격하려 했다라고 질책을 했다. 기승전 권력편인 이 방송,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를 얘기하는 것이죠. 밥 먹듯 편파 방송을 하면서도 방통위의 제재를 받지 않는다. 이 프로에서 권력을 비판하는 언론만 묻지마 공격했던 최강욱 변호사는 청와대로 직행했다.
그 최강욱 변호사가 이 프로의 단골 출연자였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은 티비조선, 이 조선일보와 같은 계열이죠. 티비조선에게 삼 년짜리 재승인 허가를 내주면서 온갖 조건과 제한을 갖다 붙였습니다. 말에 고삐를 맨 것이죠. 개에게 목줄을 단 것이나 똑같습니다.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라는 프로는 한 번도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편파적인 말들이 나오는데 한 번도 제재를 제재 제대로 받지 않았다. 그러면서 이 조선일보의 티비조선에 대해서는 이런 재갈을 물리는 문재인 좌파 정권. 자, 이런데 문재인 좌파 정권의 핵심 이런 논란의 인물들이 제가 조금 전에 거론한 다섯 명, 김홍걸, 황운하, 한병도, 최강욱, 그리고 김남국, 이 다섯 명이 국회의원이 돼서 앞으로 국회의사당을 누빌 장면을 생각하면 참으로 끔찍합니다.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아마도 김윤덕 문화부장이 잡놈들의 전성시대, 잡놈들의 놀이터라는 표현을 쓴 거겠죠. 기가 막히게도 사 일오 총선은 삼 년, 이천십오 년이니까 오 년 전이죠. 우파, 오 년 전 좌파 경제학자 우석훈이가 얘기한 것을 백팔십 도 물구나무 서서 지금 세상 앞에 펼쳐놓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